어, 이걸 맞으러 들어온단 말이야, 카직스님. 어, 나 왜 트리플 킬이야? <laughs> 내가 세 명이나 잡았다고? 뭐지? 이번에 꿀잼 누누 해볼 건데, 꿀잼 누누와 윌럼프 역시나 뭐 영어, 외국어로는 번역 되게 잘 돼 있는데 비럼프인가? 그냥 꿀잼으로 퉁쳤어요. 이게 기본이고 크로마 이렇게 있는데 기본으로 한번 해봅시다. 기본이 가장 잘 나온 것 같아요. 아니면 분홍 색깔이나 이런 커피색? 딴 건 다 좀 그냥 그런. 귀엽네. 귀엽게 잘 나왔네요. 유미님 벗어나 주시겠어요? 이것 좀 볼게요.
서리방패 부적이 왜 물에 건넜을까요?
컨트롤 일. 이게 서사급 주제에 이 컨트롤 일이 눈사람 만드는 거다 보니까 이렇게 변합니다.
그건 말이야. 보호마를 써야지, 윌럼프.
<laughs> 컨트롤 이, 컨트롤 삼, 컨트롤 사, 기합 모션 이런 느낌.
오, 와!
뭐 이렇습니다. 눈 굴리기. <laughs> 꿀벌 돌아가네 안에서. 안녕. 속박. 나이스.
그들의 함성은 가장 어두운 얼음에 갇혀버렸지.
어, 갑시다.
리산드라가 나한테 가르쳐준 거야.
응. 꿀벌 굴려. 아! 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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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 빨리 빨리 빨리. 카직스 오거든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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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나이스. <laughs>
그래, 마법도 쓸 줄 아는 사람이고.
평타에 먹는 거 요런 느낌. 직스도 귀엽다 되게. 아이고. 아, 큰일났다. 침착하게 싸운다면?
네가 하나 딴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치료를 줄지도 몰라.
어. 아, 까비. 너무 아깝다.
걱정 마. 그래도 내 눈에 너는 보일 거야.
어.
계속 노는 시간!
뜬, 뜬. 아, 아, 까비.
빨리 가자, 윌럼프. 상황이 안 좋은가?
한 번 더.
아! 잔나, 잔나도 플. 자꾸 플만, <laughs> 플래시만 빼네. 나이스. 블루를 아직 안 먹었다고라? 그럼 내가 먹어야지. 오케이, good. 이거 갱플님 궁지연 받으면 top도 될 것 같거든요? <clears throat> 어, 예. 대박. 아! 씨발. 내 궁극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 안에 깃들어 있어.
아. 아, 잠시만. 아, 나, 제가 운전을 잘 못해서. 살짝 아까운데. <clears throat>
넌 발소리로 리듬을 맞춰. 난 소리로 멜로디를 맞출게.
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안 돼요. 먹어. 아. 안 돼. 안 돼. 제발. 으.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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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, 제발. 제발 오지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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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어디 갔을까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! 야, 너 일로와. 일로, 일로, 일로. <laughs> 일로, 일로. 하면 되겠는데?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무지막지 엄청 큰 눈덩이다.
오, 예. 휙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오시던가. 오시던가. 오이. 오이.
이제
나이스. <laughs> 나이스. 꿀잼, 꿀벌. 조합. 바로 미드로. 헛.
전장의 지배자.
죽었다. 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안 돼.
그래서 영웅이 되겠지.
제압되었습니다.
오. <laughs> 좋습니다.
귀를 긁는 거라고?
이건 모험이 아니잖아.
Good.
세상을 구하려면 먼저 세상을 봐야겠지.
오. 아, 우리 하나 좀 아쉬운데. 어! 어, 뭐야. 어, 어, 오! 오, 광란 나이스, <laughs> 광란 나이스. 서로 때리는 거 good.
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길 찾기 하면 또 우리 윌럼프지.
타이밍 좋았고. 가보자. 뺑 돌아서 가보자.
모르는 것 빼곤 다 알거든.
가봅시다. Go! 가는 중! 저 가는 중! 공 부탁드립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. 저분. 나이스. 어, 못 잡을 뻔했네. 근데 왜 이렇게 세, 이거? <laughs> Good.
학살 중입니다.
아, 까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. 예.
이런 모험은 계속된다.
제압되었습니다.
어, 뭐야. 죽으셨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. 들어오면은
적을 처치했습니다.
따뜻하게 입어.
제발 맞아줘. 야, 이씨. 아, 잔나는 못 쫓아가잖아.
눈 감으면 세상이 훨씬 더 재미있다고.
<clears throat> 응?
물집 고블린이다.
발견. 발견.
학살 중입니다.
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걸 맞으러 들어온단 말이야, 카직스님. 어.
트리플 킬.
나 왜 트리플 킬이야? <laughs> 나 세 명이나 잡았다고? 뭐지?
전장의 지배자.
<laughs> 님도 그냥 죽으셈. 아, 뭐야, 이거 펜타 너무 아까운데요?
마무리.
이게 펜타가 아니야? 도망가자. 어, 서렌. 아, 눈은 재밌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일단 짧게 스킨 즐겨봤습니다. 어, 깜짝이야.